특가로 구매한 20인치 LED 모니터 a244pwdb23 가성비 리뷰입니다. 꿀매물을 득템한 기회를 살펴보세요. 5위입니다. 선명한 화질과 생생한 사운드를 갖춘 LG 27인치 모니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40% 할인가로 더욱 특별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삼성 24인치 FHD 모니터로 선명한 화질을 경험하세요. 60.4cm 화면으로 더욱 몰입감 넘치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가성비 좋은 가격 15만 5천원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LG 일체형 모니터 어댑터, 훌륭한 성능으로 모니터 사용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드립니다. 17,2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시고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클라인즈 24인치 모니터, 선명한 LG IPS 패널에 100Hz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하세요. 놀라운 할인율로 86,330원에 만나보세요. 가성비 최고 1위입니다. LG LED 중고 모니터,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2분의 20, 24분의 23인치 다양한 크기, 선명한 화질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39,590.